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2010년 경남 거제시에서 이순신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약 20억 원을 들여서 만든 거북선은 임진왜란 때의 거북선을 그대로 재현한다는 목표로 제작을 했었는데요. 미국산 소나무를 사용한 데다가 물에 띄우자 물이 새서 승선 체험도 하지 못한 채 무트로 올라왔고, 소금기 머금은 비바람에 목재가 빠르게 썩어가며 세금 낭비 지적을 받다가 결국 일반 입찰 공고를 내서는 154만원에 팔렸었습니다. 하지만 구매자 역시 배송비를 감당하지 못해 결국 철거 엔딩을 맞게 되는데요. 이번엔 이렇게 야심차게 돈 쏟아붓고는 흉물이 되어버린 테마파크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라이트월드입니다. 충주에는 세계무술공원이라고 하여 무술박물관과 야외 공연장 등이 있는 굉장히 넓은 공원이 하나 있는데요. 라바랜드라는 어린이 테마파크가 있기도 하고 나무숲 놀이터라고 하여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도 있고 2년마다 세계 무술축제를 개최하여 큰 인기를 모으고 있기도 하지만 여러모로 넓은 공원에 할 게 없다는 평가를 많이 받았었습니다. 그런데 2014년 세계 최대 빛 테마파크를 그 자리에 만든다는 뉴스가 나옵니다. 약 450억 원의 민자 투자를 하여 만든다며 굉장히 많은 언론을 탔었는데요. 친환경 빛 전시물과 함께 3D 조명 이벤트와 4D 체험관까지 만든다는 발표를 합니다. 이미 춘천에서 비슷한 걸 진행하다가 실패한 적이 있어 이를 우려하는 목소리들도 있었지만 라이트월드 옆에는 쥬라기 어드벤처라고 하는 공룡 테마파크도 만든다는 발표를 하고 크로스코인이라는 코인까지 발행하며 라이트월드에서 사용한다는 발표도 합니다. 그렇게 2018년 4월 13일에 충주 라이트월드는 개장을 하게 됩니다. 충주시에서 연 3억 2천만 원의 임대료를 받고 충주 라이트월드를 승인해 준 건데요. 기본적으로 루미나리에라고 하는 여러 빛 조형물들을 감상할 수 있는데 성 베드로 성당이나 에펠탑, 타지마할 등 세계의 여러 관광 명소들을 재현해 놓았고 꽃의 정원이라고 하여 빛나는 꽃을 보는 곳이나 디스코 팡팡이나 바이킹 같은 놀이기구도 마련하고 정크 예술이라고 하여 쓰레기를 활용해 만든 조형물을 전시했었는데 이렇게 캐릭터 저작권을 쌈싸먹은 전시물들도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특이하게 당나귀 마차도 있어서 나름의 명물로 인기를 모았다고도 하는데요. 자유이용권은 15,000원이었는데 개장 시에 굉장히 많은 언론 홍보를 통해 소개가 되면서 6월 뮤직 페스티벌 때는 하루에만 1만 7천여 명이 오는 등 나름 대박이 납니다. 그런데 조감도는 엄청난 크기의 테마파크가 나올 것처럼 보였었지만 막상 가보면 딱히 몇몇 스팟에서 사진 찍는 거 말곤 할 게 없어서 굳이 두 번 갈 곳은 아니라는 평가가 많이 나오게 되었고 굳이 멀리서 찾아가서 볼만한 곳도 아니라는 평가도 많이 받게 됩니다. 그렇게 이용객이 급감하자 관람료를 5,000원까지 내리는 초강수를 두는 등 나름 반전을 노리기도 했었는데요. 그런데 충주 라이트월드의 대표가 사기 혐의로 피소되고 충주 라이트월드가 충주시의 임대료를 체납하였다는 뉴스까지 나오게 됩니다. 게다가 전기 설비를 공사한 업체에 30억 원의 공사비도 지급하지 못해 주요 시설물을 압류당하였고 전기시설 회사에서 전기 공급까지 중단하며 빚 없는 빚 테마파크가 되는 흉물이 되었는데요. 지스마트라는 곳으로부터 200억 원 규모의 지테이너라는 제작 투자를 받는다는 발표도 하였지만 이후로의 소식은 없었고 결국 감사원에서 감사까지 들어가게 되는데 라이트월드에선 야심작으로 노아의 방주까지 건립한다는 발표를 하지만 충주시에서 종교 편향적 연구시설물이라며 허가를 하지 않았음에도 건립 후원자를 모집하는 등 노빠꾸를 보여줬고 세계 무술축제 기간 동안에 몽골 텐트를 설치하고 상인들에게 임대한다는 발표를 했다가 충주시에서 불법 전대라며 또 불허를 하는 등 문제만 일으킵니다. 결국 충주시에선 라이트월드의 허가 취소 예고를 하였고 2019년 10월 개장한 지 2년도 되지 않아 사용 허가가 취소됩니다. 그러자 라이트월드 공사 관계자들과 상인들이 일방적으로 피해를 봤다면서 시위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결국 철거 엔딩을 맞이하였고 충주시에선 충주 세계무술공원을 문화관광단지로 재단장한다는 발표를 하였는데 아직까지는 별다른 소식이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은 판타시온 리조트입니다. 2007년 경북 영주에선 대규모 리조트 단지를 건설한다는 발표를 합니다. 이 리조트 투자로 2007년 투자 유치 부문 대통령 표창까지 수상을 하는데요. 이름은 판타시온 리조트로 강남의 분양 홍보관까지 마련했었는데 콘도미니엄과 타운하우스형 콘도, 스파 빌리지와 워터파크, 고품격 스파에 테라피, 골프장의 컨벤션 센터까지 아우르는 말 그대로 매머드급 리조트를 건설한다는 계획이었습니다. 특히 워터파크 시설은 캐리비안 베이 압살한다는 동양 최대 규모로 만든다며 대대적인 홍보를 하는데요. 2008년 타운하우스 분양을 시작하였고 워터파크도 부분 개장합니다. 인삼축제를 맞아 풍기인삼을 갈아 넣은 인삼탕을 만드는 등 나름 열심히 영업을 했는데 딱히 캐비나 오션월드보다 좋은 점이 없다 보니 굳이 수도권에서 찾아갈 만한 곳은 아니었는데요. 게다가 서브프라임 사태가 터지면서 사업자이자 건설자였던 ENC가 부도가 납니다. 결국 공정률 73% 정도 완료한 시점에서 공사가 중단되며 콘도나 리조트는 오픈조차 하지 못했고 워터파크도 장사가 잘 되지 않아 곧 폐장하는데요.
2011년 워터파크만 재개장을 하긴 했지만 워낙 접근성이 좋지 않다 보니 또 폐장합니다. 그렇게 오래오래 방치만 되어 지역 대표 흉물 명소가 되어버립니다. 방치 14년 만에 근로복지공단에서 강제 경매를 진행해 2020년에 소백산 영주 스파 리조트라는 곳에서 인수를 했는데 당시 경매 감정가가 1,300억 원이었는데 90억 원에 낙찰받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 회사 역시 소유권 취득 이후 필요한 서류를 제출하지 않고 공사를 재개하지 않아 지금은 이렇게 폐가 갤러리 같은 곳에서 사람들이 소개하는 등 오싹오싹 명소가 되어가고 있기도 합니다. 다음은 유교랜드입니다. 유교랜드는 경북 안동문화관광단지에 있는 테마파크로 말 그대로 유교를 테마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국비 등 430억 원을 투입해 2013년 문을 열었는데 타임터널을 통해 과거의 모습을 구경하게 하고 유교 정원에는 인공폭포 등을 만들었으며 선비촌이라고 하여 옛날 선비들의 생활상을 보여줬습니다. 딱 봐도 재미없을 것 같은 테마에 워낙 접근성도 좋지 않은 곳에 있다 보니 연 10억 정도의 흑자를 예상하고 오픈한 유교랜드는 연 10억 원의 적자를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유교랜드 옆에는 온뜰의 피움이라고 하여 129억 원의 세금을 투입해 만든 식물원 겸 공원이 있는데 역시 1년에 3억 원 가량의 적자를 보다가 결국 폐업했다고 합니다. 유교랜드 역시 올해 3월부터 무기한 휴관을 시작했다고 하는데 언제 오픈할지 궁금하네요. 이렇게 지자체에서 노빠꾸로 만들었다가 망한 테마파크는 의외로 정말 많은데요. 특히 농촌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겠다며 농촌지역에 만든 테마파크들이 많은데 충남 예산군의 광시 한우 테마공원은 이렇게 소 미끄럼틀 등을 만들면서 59억 원의 세금을 썼지만 하루 평균 2.7명의 관광객이 왔다고 하고, 전남 화순에 50억을 들여 만들었다고 하는 10만이 테마공원에는 하루 평균 6명이 왔다고 합니다. 20억 원이 투입된 연천의 두루미 테마파크에는 두루미 모형 말곤 뭐가 없다고도 하네요. 태백시에 있는 태양의 후예 촬영장 역시 드라마가 흥행할 땐 중국인 2만 명이 몰려들고 3년 동안 연평균 11만 명의 관광객이 오는 등 관광명소로 발돋움했었는데요. 물 들어올 때 노 저으려고 했는지 태백시에선 3억 7천만 원을 들여 세트장을 복원하고 2017년에는 9억 원을 들여 태양의 후예 공원을 오픈합니다. 게다가 약 250억 원을 들여 주변에 관광 휴양 시설을 조성하고 태백 커플 축제까지 진행하는 등 태양의 후예 진심인 모습을 보이는데요. 송송 커플의 결별과 코로나 등의 이유로 태백 커플 축제를 취소했다가 2022년 재개하기도 하였는데 태양의 후예 세트장을 보러 태백을 찾아오는 관광객 수는 완전히 급감하였고 지금도 운영은 하지만 사람이 없어서 사진 찍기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천국의 계단과 칼잡이 오수정을 촬영했던 인천 무의도의 세트장은 2등급 안전진단을 받았다고 하고, 주몽과 도깨비를 촬영했던 나주 영상 테마파크는 137억 원이라는 예산을 들여 오픈했지만 방문객이 없어 적자에 허덕이다가 철거를 결정했다고 하며, 원자력 발전 지원금 30억을 투입해 지은 울산시의 간절곶 드라마 세트장도 욕망의 불꽃과 메이퀸, 한반도 등의 촬영을 했었지만 매년 1억 원을 보수와 유지에 투입하다가 안전진단 결과 C등급이 나오면서 철거를 결정했다고 합니다. 함평의 양서 파충류 생태공원은 초창기에 항온 항습 시설을 제대로 갖추지 못해 파충류들이 집단 폐사하는 등 관리를 엉망으로 하여 굉장히 많은 욕을 먹었었는데요. 지어놓기만 하고 운영은 하지 않는 대표적인 전시행정이 될 뻔했었지만 이후로 꾸준히 많은 동물들을 데려오고 관리를 하면서 지금은 함평의 지역 명소가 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지자체장의 치적 쌓기용으로 오픈만 할 것이 아니라 제대로 된 운영과 관리가 훨씬 더 중요한 것 같네요. 지금까지 속풀이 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